오늘도 날씨 맑음맑음이네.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오늘 충주호 갑니다.
충주?
네.
혹시 그 유명한 충주호 뷰맛집 그 캠핑장이에요?
그렇죠. 그래가 캠핑에서 이벤트를 했는데 충주호 대호레저 캠핑장이잖아요.
네. 네.
5월 중에 숙박권 응모를 했는데 운이 좋게도 당첨이 됐습니다.
어.
호수가 보이기 시작한다.
어.
여기 내려가는군요.
백호 안녕? 너 여기 지킴이야?
다 왔어요.
때리자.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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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진짜. 이 아래에 보시면은 여기 무슨 뭐 초원 같아요. 초원. 여기 초원이 <laughs> 앞에 있고 바로 이제 호수 뷰. 저기 섬도 있네요. 섬.
안녕하세요, 맹랑님들. 저희는 오늘 충주호 뷰를 바라보고 있는 대호레저 캠핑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펜션이랑 소규모의 10개 정도 사이트 되는 그 오토 캠핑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 왼편에 이제 편의동, 이제 뭐 샤워실이라던가 뭐 화장실 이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연식은 좀 된 것 같지만 뷰가 정말 끝내줘요. 시설이 좀 불편해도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아, 바람 장난 아닌데 근데? 여기 부딪혔어.
폴대? 부딪힌다 괜찮아? 안 다친 거 아니야? 응? 와, 진짜 그림 같다, 뷰가 진짜. 아. 오빠 팔뚝도 좀 그림 같네. 좋댄다, 씨.
또 오늘도 주름 한 톨 용서하지 않았네, 또. 아니, 2박 3일 캠핑 온 거 아니고 1박 2일 캠핑 온 거 아니고 캠크닉이라며.
캠크닉이면 대충 쳐도 됩니까?
뭐지? 그 새침대기 같은 표정은 뭐지?
아, 끝.
다 됐어요? 아이고, 얼씨구. 뭐 하십니까?
근데 그늘이 저쪽에 있는데요?
와, view 좋다. 까투리, 까투리, 까투리.
산비둘기예요. 산비둘기예요.
뜬금없는 산비둘기와 까투리의 논쟁. 까투리라고.
산비둘기예요, 산비둘기.
까투리.
눈이 삐었냐? 응?
그래, 눈이 삐었으니까 너랑 결혼했지. 응? 난리 났네? 명랑이만 안 날라갔네? 망했다. 망한 거다. 살림살이 다 박살났네. 요트도 있다. 오빠, 요트 있어. 요트.
요트?
어.
요트가 어디 있어? 요트. 저기 누가 타고 있을까?
오빠 봤어, 방금?
뭐?
수면 위로 뭔가 올라왔다 내려갔어.
아, 고기지, 고기.
아니야.
그건 뭔데? 뭐 저기 뭐 괴물이라도 있어?
충주호의 괴물 몰라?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뿐이야.
저기 낚시하고 계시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섬에.
어디? 아, 여기 앞에?
어.
어, 그러네?
아.
저기 어떻게 들어가셨지?
그러니까. <laughs> 저 요트 타고 가셨나 보다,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가셔?
지금 물이 깊지 않아서 그냥 걸어서 가셨나 봐.
아, 저기 살짝 여기, 그죠?
모래 톱이 좀 있나 봐. 그래서 걸어서 가셨나 봐.
그러네.
오빤 좋겠다.
왜?
나랑 이런 데 와서.
참 좋습니다.
그 뭐지? AI 같은 말투는?
하하하하하. 하하.
어색해. 그만해. 이게 뭐야?
이거?
버섯 전골입니다.
버섯 전골?
예.
그건 먹어도 돼요?
버섯이니까.
표정 어색해. 웬 벽돌이에요? 왜 갖고 왔어?
벽걸처럼 보이죠?
네.
이거 네모 장작입니다.
장작이야, 이게?
예. 저번에 장작 사재기 했다가 못 태운 거.
아. 자, 불 피워주세요.
이 저번에 쥐포 구워 먹다가 망가졌나봐요.
진짜? 그럼 어떻게 추위 맡겨야죠.
예. 어? 아니다.
돼요?
된다. 그때 잠깐 그랬나봐.
안 되네. 오빠, 뭔가 망한 것 같다.
왜?
고기를 재우는 소스래요.
불고기 소스를 넣었다 이거지?
<laughs> 아니, 달짝지근하고 맛있겠네, 뭐. 에, 괜찮아. 아니, 설명서가 좀 부실하네. 이 밀키트 설명서가 좀 부실해. 음식은 손맛이지. 아주 소금을 안 해도 간이 딱딱 맞겠네. 내가 왜 그랬을까?
이야, 요리하는 최번개.
네? 최배달 아니고요? 소리대로 잡았는데! 잡아서 먹었는데! 최번개가 뭔데요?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근데 오빠는 그렇게 와이프를 그렇게 놀려먹으면 재밌어?
아, 재밌으니까 놀려먹지.
어이, 새끼. 그냥
저기 화생방.
가스, 가스, 가스 이거 아니야? 응.
이게 전골인지 근데
따지지 말고 그냥 먹어. 여보가 요리한 거보단 잘한 거야, 내가 한 게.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내가 얼마나 예의 있게 자랐는데.
어머님이 어릴 때 오빠 보고 인사 잘하고 다니라 했지. 어른들한테 예의 바르게. 얼굴이 다소 예의 없을 수 있으니까 행동을 <laughs> 예의 바르게 해라. 이런 거. 알겠지? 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의 바르게 인사. 안녕하십니까.
떡국이다.
이제 캠핑장에 파티라이트 불도 들어오고 이제 어둠이 찾아오고 있어요.
집에 갈 시간이 가까워졌단 얘기죠.
지금은 7시 반 정도 됐고 저녁이에요. 좀 있으면 해가 지는데 여기서 저희 집까지 3시간 걸려요. 저는 내일 새벽에 출근을 해요.
저는 내일 쉬어요.
그러면 운전은 얌생이가 해.
그 정도야 뭐.
맹랑님들도 좋은 구경하셨죠? 자, 이제 깜깜해지기 전에 얼른 철수하고 저희는 일상으로 복귀합니다. 자, 맹랑님들께 인사. 인사. 긴 사까사까. 뭐지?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나면.